문화체육관광부에서 대한민국을 문화강국으로 만들기 위한 정책들을 펼칩니다. 그 정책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정책은 국립청년예술단 신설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전국에서 네 개의 국립청년예술단을 신설하는데 그중 하나가 부산에 만들어지는 국립청년연희단입니다. 국립청년연희단은 전통예술을 기반으로 하는 청년예술단체이며 국립부산국악원을 중심으로 활동합니다. 단원들은 에이펙 정상회의 등 주요 국가행사에 참여하고 자체 창작 작품으로 정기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정책은 대한민국 문화도시 선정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지역 중심 문화균형 발전을 선도할 대한민국 문화도시로 열세 개 도시를 최종 지정했습니다. 그중 한 곳이 부산시 수영구입니다. 수영구는 골목에서 바다로 해변 문화 컨벤션 도시 수영이라는 미션을 세웠습니다. 해변과 골목의 도보권 형성을 통한 연결 전략을 내세워서 대한민국 문화도시 수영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정책은 로컬 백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지역의 문화 매력을 찾아내고 지역 문화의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 지역의 명소, 콘텐츠 등을 로컬 백으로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장소 중 한 군데는 부산 동구문화플랫폼 시민마당입니다. 동구문화플랫폼 시민마당은 부산 진 역사를 새롭게 리모델링해서 복합문화공간으로 다시 태어난 곳입니다. 시민마당에 있는 커피박물관은 부산 시민 한 분께서 기증하신 다양한 커피 기구들을 전시해둔 박물관이며 무료로 개방하고 있습니다. 한 잔의 커피가 추출되는 과정과 다양한 커피 기구를 시대별, 기구별로 전시해둔 공간입니다. 또 다른 한 군데는 부산 동구에 위치한 문화공간 수정입니다. 여기는 천구백사십삼 년에 지어진 일본식 건물로 원래 음식점으로 운영되다가 이천십육 년에 문화공간 수정으로 재개관한 건물입니다. 일제강점기 근대주택 건축사와 생활사 연구에 중요한 자료적 가치를 지닌 곳으로 평가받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몇몇 정책들만 살펴봤지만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이외에도 여러 정책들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내세운 목표처럼 대한민국이 세계를 잇는 문화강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